마태복음 11장 25절부터 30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아침에 우리가 말씀을 들었듯이 이 말씀은 다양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지만 사실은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평안한 인생, 평안한 인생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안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뭐라 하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속, 이거는 안에를 얘기하는 거죠. 안에. 그리고 겉. 그러면 겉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보이지 않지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 수 있지만 그 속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몸이죠, 몸. 또는 표정, 어떤 모습, 이런 거예요. 근데 여기는 뭐냐 하면은 영혼입니다. 속에는 영혼이, 그러니까 영혼이 평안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몸이 평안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한 인생을 살게 하신다라고 했을 때 그 평안한 인생은 영혼이 평안하고 몸이 평안한 거예요. 그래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십시오. 그런 거예요. 영, 육간의 강건함을 주십시오. 영육이 모두가 다 건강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속이 불편해, 겉이 불편해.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속이 불편한 이유는 무조건 죄 때문입니다.
지나가다가 남의 과수원에 사과 따먹었어. 그러면 맛이 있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남의 거 따먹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속이 불편해요, 안 불편해요? 그런 거 있잖아. 그거 따먹었을 때는 아, 좋아. 그런 속이 불편해. 죄가 있으면 속이 불편해. 겉이 불편한 이유가 뭐냐면 이거는 질병, 환경, 어떤 관계, 삶에 필요한 것들이 부족할 때, 이럴 때 겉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놀라운 게 뭔 줄 아세요? 얘하고 얘하고는 연결되어져 있어서 질병이 오잖아요. 그러면 속도 불편해. 죄 때문에 속이 불편하잖아요. 그러면 겉도 몸도 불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가장 중요한 게 영혼의 평안이 올 때 우리의 몸도 편안해진다라고 하는 것이 순서적으로는 가장 맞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겉과 속, 속과 겉을 다 편안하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다라는 게 오늘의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보실까요? 오늘 말씀이 무슨 내용이냐 하면 오늘 말씀은 어떤 사건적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에요. 사건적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거나 물고기를 잡게 하거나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거나 이런 것들이 사건적이라면 이거는 가르침이에요. 자, 오늘 25절에 보시면 그 말씀이 문제예요. 지혜가 있대. 25절. 오늘 말씀 25절에 보니까 지혜롭고, 그죠? 지혜롭고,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래? 슬기 있는
있는 자들에게
이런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했대요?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
여기는 숨기시고, 그렇죠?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보세요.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는 숨기셨다는 거야. 아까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역설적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지혜롭고 슬기로운 것은 좋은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거를 뭐라고 표현하고 계시는 거냐 하면 교만으로 보시는 겁니다. 그러면 교만한 사람에게는 숨기셨다는 거예요. 뭘 숨겼는지 말씀하고 계시는 건지 아시겠어요? 뭘 숨긴 건지. 숨기셨대. 뭘 숨기신 거냐 하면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까? 어떻게 하면 평안한 인생을 살까를 감추셨다는 거예요. 자, 교만한 사람에게는 뭐가 없다? 죄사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죄사함을 이 사람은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에게는 평안으로 가는 길이 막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항상 우리의 신앙이 교만한가, 내가 교만한가 겸손한가를 비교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약속은 뭐라고 얘기를 해? 약속은 28절이에요. 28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기서 쉬게 하리라 라고 하는 말이 중요합니다. 쉬게 하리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이 편안한 인생을 살지 못하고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편안한 인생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자, 교만한 사람은 어때요? 지혜롭고 슬기롭고, 그런데 그 사람에게는 무엇이 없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쉬게 하리라가 없다는 거야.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시는 평안한 인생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죄를 용서하시고, 두 번째는 뭐예요? 평안 주신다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은, 교만한 사람은 죄사함을 받지 못해요. 평안한 인생이 없어요. 그러나 약속이 뭐냐? 죄 용서하시고 평안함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어떤 사람에게 그런 역사를 주시느냐? 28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 내게 오라. 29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냐 하면, 자, 죄사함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교만한 거야. 교만한 사람은 예수님이 오라고 해도 안 와요. 말 안 듣습니다. 그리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으로부터 배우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용서하실 것이고 평안을 주실 거라고 약속해요. 단 어떤 사람에게 그렇게 하시느냐? 주님의 말씀을 배우라는 거야. 주님 말씀을 배우고 그 다음에 또 뭘 해야 돼? 약속하려면 배우고 실천하는 거예요. 실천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되게 말씀이 복잡한 것 같고 그러지만 상당히 단순하면서도 명료합니다. 자, 죄사함을 받지 못해. 그 이유가 뭐야? 교만해. 그러면 이 교만한 사람의 모습은요, 뻣뻣하고 뭐 자신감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 그런데 여기에는 뭐가 없느냐 하면 평안이 없습니다. 그냥 혼자 자기가 뭐 막 건강한 것처럼 자기가 자신만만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요. 그러나 거기에는 평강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뭐라 그러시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안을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평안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님 말씀을 첫 번째는 배워야 돼. 그리고 그 말씀을 실천해야 돼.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오늘 아침에 제가 말씀드린 게 성경은 우리가 실천해야 될 것을 사실은 수천 가지를 얘기해요. 수천 가지를 우리 보고 해야 된다, 해라 해라 해라를 많이 합니다. 자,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뭐 이런 거 들어보셨지? 십계명 얘기 드린 거야. 그런 거를 조목조목 얘기하면 수천 가지예요. 그러나 제가 아침에 뭐라 그래서 두 가지를 지켜라. 그 두 가지가 전부야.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믿음. 두 번째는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과 사랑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를 지키면 수천 가지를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 실천하라 할 때 지금 주님의 말씀 배우셨어. 그 배운 게 뭐냐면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사랑해야 합니다를 배우셨잖아요. 이제는 믿음을 갖고 사랑하는 삶을 실천하면 어떤 약속이 이루어지느냐? 평안한 인생이 펼쳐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 말씀이 너무나 우리에게 정확하게 잘 가르쳐줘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전혀 다르게 말씀이 다가오는 경우가 있어. 우리가 보세요. 편안한 인생을 살려면은 뭔가 내가 하나님한테 대단한 일을 해야지 하나님이 평안을 주실 것 같잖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만 똑바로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믿음을 똑바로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이 평안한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을 똑바로 가진 사람이 그 믿음을 보여줄 줄 알아야 돼. 믿음이 있어. 나 믿음이 있어. 믿음이 있어. 그럼 그 믿음을 보여줘야 돼. 그럼 그 믿음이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사실은 요거로 나타나야 돼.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은 사랑이 있어. 그럼 그 사람에게 믿음이 있다는 거야. 믿음이 있어. 그 사람은 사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랑을 실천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어떻게 하신다? 평안한 인생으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 그러면 오늘 마태복음 11장 25에서 30절의 말씀은 어떤 목적이 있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게 있어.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막 해주고 싶은 게 있어. 그게 뭐냐 하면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죄사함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예요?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죄를 사하시고 평안을 주신대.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죠? 사실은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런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원하셔요? 말씀을, 네, 말씀을 배우고.
배우고 실천하는.
근데 이 말씀이 뭐냐면 주님이에요. 주님이라는 게 꼭 들어가야 돼. 주님 말씀이에요. 주님 말씀을 배우고 실천해야 돼요. 자, 그러면 주님 말씀인데 주님의 말씀은 오늘 성경에서 무엇을 얘기하느냐 하면 이분께서는 첫 번째 나는 겸손하다. 그죠? 두 번째 나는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나의 멍에는, 이분의 멍에는 뭐였냐면 십자가였어요. 근데 이분이 겸손하고 십자가를 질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순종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목적이 뭐냐? 우리에게 죄를 사하시고 평안한 삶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죄사함과 평안한 삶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주님 말씀을 배우고 실천해야 된다. 근데 그 실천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겸손과 십자가와 순종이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를 이루시기 위해서 그분이 어떤 마음을 가지셨느냐면 그것이 사랑이에요. 인류를 사랑하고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셨기 때문에 그렇게 이루어 가실 수 있었던 거죠. 오늘 제가 아침에도 얘기했지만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을 실천하지 않으려고 하면은 전혀 못합니다. 그러나 사랑을 실천하려고 하면 아주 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상 주님께서 어떻게 사셨는가를 생각하면서 주님이 사셨던 것처럼 그렇게 사는 우리들이 됨으로써 우리들의 인생이 평안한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찬양 드릴게요.